안녕하세요, 부티런입니다. 오늘은 4월 3일 수요일이고요. 저는 가족들과 함께 호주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하는 도중에 마라톤 관련된 생각들이 좀 많이 났고, 마침 브리즈번에서도 마라톤 대회가 매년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족과 일정을 마치고 시간을 내서 브리즈번 그 마라톤 코스 관련돼서 한번 검색을 해 봤고요. 제가 묵고 있는 숙소 주변이 브리즈번 그 마라톤 코스와 연결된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내서 한번 브리즈번 그 마라톤 풀코스를 한번 밤에 뛰어볼 예정입니다. 제가 뭐 42.195를 다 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호주 시간으로 7시, 저녁 7시 36분이고요. 생각보다 주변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제가 보타닉 공원에서 이제 출발해서 브리즈번 강을 주변을 돌고 다시 이쪽으로 오는 코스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I still think it'd be up.
잠시 화장실도 쓰고 화장실을 좀 썼습니다. 마가렛 호텔에서요.
Many like parks, like and whatever the other varieties of them. They're like real. I don't think that's very
스토리 브릿지를 건너야 되는데요. 제가 길을 잘못 들어서서 좀 헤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스토리 브릿지 입구를 찾았습니다. 와. 저는 브리즈번 스토리 브릿지를 건너고 있습니다. 와. 정말 야경이 아름답습니다.
지금 1시간 정도 뛰었습니다. 숙소에서 여기까지 7km고 보타닉 가든 출발점에서는 한 5km 정도 뛴 것 같고요. 조금 늦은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금 외지고 사람들이 없어서 조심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시 스토리 브릿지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8시 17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중심가를 좀 벗어나니까 많이 외져 있습니다. 캥거루 포인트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스토리 브릿지 다리로 올라왔습니다. 또 밤에 이렇게 멋진 야경을 보면서 뛰는 맛이 있네요. 뛸까 말까 좀 고민도 했습니다. 사실 밤 늦은 시간이고 타국이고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고, 또 뉴스에서 호주에서 안 좋은 어떤 불미스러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기사도 봤는데, 그래서 좀 망설였는데요. 일단은 뛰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습니다. 러닝을 좀 하다 보면 이제 해외 마라톤을 좀 뛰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근데 현실적으로는 해외에 나가서 마라톤 대회를 참가하는 것 자체가 녹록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침 가족들과 가족여행을 온 김에 시간을 내서 한번 코스를 뛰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드니를 갔는데 시드니 일정이 생각보다 좀 빡빡해서 오페라 하우스 주변, 하버브릿지 주변을 뛰었는데 그 뛴 1시간 정도가 굉장히 저한테는 특별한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골드코스트로 넘어갔는데 골드코스트에서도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 걸 알았지만 그리고 정말 멋진 코스가 있다는 걸 알았지만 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브리즈번으로 넘어왔고요. 브리즈번에서 또 매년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 것을 체크하고 있었고 오늘이 아니면 더 이상은 뛸 수 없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무슨 해외 마라톤을 올 수도 있겠죠. 제가 못 오지는 않겠죠. 하지만 또 오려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받쳐줘야 되니까요. 아무쪼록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데 한 6km 정도 뛰었는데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날은 좀 덥지만 또 바람이 불면 시원하고 스토리 브릿지가 굉장히 아름답네요. 42km 중에서 지금 8km를 뛰었으니까요. 나머지 남은 구간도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